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국내 명소, 당신이 몰랐던 비경 세 곳. 오늘은 2026년 1월을 기준으로 특별한 국내 여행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일상에서 벗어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숨겨진 명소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첫 번째 장소는 강원도 태백입니다. 2026 강원 방문의 해를 맞아 태백 산눈축제가 1월 31일부터 2월 8일까지 열리는데요. 눈 조각 경연대회와 태백 산눈꽃 등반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태백산 하늘전망대에서 아름다운 설경을 감상하고 태백 석탄 박물관과 지지리골 자작나무 숲에서 겨울 트레킹을 즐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. 태백의 향토 음식인 물닭갈비도 꼭 맛보시길 추천합니다. 365 세이프타운 해시태그 이벤트에 참여하면 구디-VR 체험 무료 이용권도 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전라북도 무주입니다. 무주는 눈부신 설경과 겨울 액티비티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곳인데요. 덕유산 곤도라를 타고 올라가면 환상적인 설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무주리조트 스키장에서는 스키와 보드를 마음껏 즐길 수 있고 무주초리 꽁꽁놀이 축제에서는 다양한 겨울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머루와인 동굴에서 즐기는 와인 족욕은 추위로 지친 몸을 녹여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 티맵 데이터 분석 결과 무주 꽁꽁놀이 축제는 겨울철 인기 명소로 선정되기도 했으니 믿고 방문하셔도 좋습니다. 썰매, 빙어 체험 등 단체로 즐기기 좋은 놀거리가 많고 맛있는 먹거리 체험도 놓칠 수 없겠죠. 마지막으로 경상남도 고성을 추천합니다. 매년 겨울 야생 독수리들이 찾아오는 고성. 독수리 생태체험관은 자연의 신비로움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. 평소에 보기 힘든 독수리들을 가까이에서 관찰하고 생태 학습도 할 수 있는 기회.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면 더욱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이 외에도 고성은 아름다운 해안 경관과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하니 여유롭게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숨겨진 국내 명소 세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태백의 눈축제, 무주의 설경과 액티비티, 그리고 고성의 독수리 생태체험관. 이 세 곳 모두 2026년 1월에 방문하기 좋은 곳들이니 이번 겨울에는 특별한 여행을 계획해보세요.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